뭐해?
우찬이 밥 먹는 거 찍는데?
언제?
빨리 먹어. <laughs> 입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뭐가?
터뜨려도 돼.
숙제를 하고 있어요. 오늘 숙제 터뜨렸다. 터뜨린 거야?
응. 대충 안 하고 열심히 예쁘게 글씨 쓰는 걸로 해가지고 하면 돼.
엄마. 그냥 먹을게.
그래, 오늘은 계란말이 먹어.
안 했으면 자기의 엄마, 할머니한테 주고 이거 결혼을 했다면 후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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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후손 자식한테?
어. 와. 나 왜 학교에서도 배가 많이 안 고프다?
뭐 찍으려고.
이것도 나오게 해도 돼?
응, 여기다 이렇게 나오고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에이, 가운데.
안 나와.
안 나와.
자, 이렇게 됐어?
절. 어.
부자 같아?
왕족처럼.
왕족 같아?
맛있어.
맛있어? 응. 자, 뜨겁다.
빰빰빰빰빰.
맛이 어떤가 또 평가를 해줘.
어제 나 이렇게만 먹었다?
응. 다 떠서?
응.
안 마시고?
어.
자, 우찬이 좋아하는 것만 있네. 하양이, 너 오빠 밥 먹는데 올라오면 어떡해? 얼굴 숨기는 거야?
응.
엄마가 뭐라 한다고 얼굴 너 숨기는 거야? 그게 다 보여, 그래도. 어? 너 밥 먹는데 털 날리게 올라오면 어떡해? 어, 얼굴 또 숨겼어. 너 그렇게 해도 다 보여. 우찬이 땅콩 먹어봐.
아니야. 한 개만 줘봐.
응.
딱 한 개, 딱 한 개.
맛있겠구만. 맛있겠구만요.
밥도 같이 먹어.
응.
흘렸네?
응. 엄마가.
엄마가 흘렸어? 이 안에 소스가 들어있어?
소스? 아니.
그러면 그냥 먹는 거야? 아, 이거 안에, 아, 섞으면 맛이 되는 거구나.
섞어서. 응.
맛있겠네. 아, 엄마 줄라고?
응, 엄마가 해줘야 돼.
그러면 엄마는 야채 부분으로.
응?
그래도 밥도 줘야지. 섞은 다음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렇게 퍼먹어?
원래 섞어서인데 안 섞어줘, 잘.
응. 어? 그거 줘. 맛있겠다.
여기.
어.
됐다. 됐어. 내가 먹을게.
맛있네? 신기하네? 양념이 없는 것 같은데 양념이 있나 보네?